노화로 가는 속도를 좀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. 그것은 이 시간에 여러분 음악을 함께 하시면서 함께 부르시고 많이 웃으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노래는, 와, 이 노래는 진짜 많이 부른 것 같아요. 여기서 아마 제일 많이 부른 것 같아요. 아마 여기 자주 오신 분들은 이 가사 다 외우셨을 것 같습니다. 무슨 노래?
겨울에도 불렀어요.
<laughs> 맞아요. 겨울에도 불렀습니다. 배따라기 그댄 봄비를 무척 좋아하나요? 불러보겠습니다.
그대 봄비를 무척 좋아하나요?
나는요 비가 오면 추억 속에 잠겨요.
그대 바람소리 무척 좋아하나요?
나는요 바람 불면 바람 소리 걸어요.
외로운 내 가슴에 난 몰래 다가와 사랑 집어넣고 떠나간 그 사람을 나는요 정말 미워하지 않아요. 그대 낙엽지면 무슨 생각하나요?
나는요 둘이 걷던 솔밭길 홀로 걸어요.
그대 봄비를 무척 좋아하나요?
나는요 비가 오면 추억 속에 잠겨요.
외로운 내 가슴에 난 몰래 다가와 사랑 집어넣고 떠나간 그 사람을 나는요 정말 미워하지 않아요. 그대 낙엽지면 무슨 생각 하나요?
나는요 둘이 걷던
솔밭이 홀로 걸어요. 솔밭이 홀로 걸어요. 솔밭이 홀로 걸어요.
감사합니다. 진짜 오랫동안 불렀는데 매번 새롭고 <laughs> 저는 매번 어렵고 그런 것 같아요.
근데 저희가 밑에서 노래할 때는 여기 텅텅 비었다가 여기 끝에 계셔가지고 박수도 잘 안 치시고 그랬는데 가까이 오니까 얼굴 대면 하니까 박수 안 치면 안 되겠다 싶으신가 봐.
괜찮으셨어요? 네. 네. <laughs> 그렇죠. 안 치실 수가 없죠.
어.
<laughs>